이야, 여기도 무가 그냥 싱싱하네요. 금방 뽑아 오셨네. 예, 흙이 이렇게 묻고. 아이, 좋아. 이제 어떻게 금방 뽑아온 거야, 이게. 이게 한 다발에 5,000원인가요? 아이, 잘 키웠네. 진안 산골 무입니다. 요거 그냥 고춧가루하고 저기 뭐야 새우젓만 넣고 이렇게 버무리면 바로 먹습니다, 이거. 아따. 이거 그냥 채나물 해도 맛있고,
예.
이거 또 그냥 그 이파리까지 다 이렇게 해도 맛있잖아요.
예.
아, 요 이파리는 또 시래기로 또 된장 넣고 해도 맛있고. 갓이네, 갓.
예.
야, 청갓. 이런 건 5,000원?
우리는 좀 더 비싸요?
비싸, 올해는. 8,000원? 예.
아니, 저는 좀 싸게 팔아요.
싸게 팔고. 갓 요거 그냥 톡 쏩니다. 요거 무쳐 먹어도 맛있고, 또 배추 속에 넣어야 되니까 요 갓, 청갓 아주 맛있습니다. 대파도 있고요. 밤, 진안 토종밤. 아이고, 주석원이라고 했었네. 고수. 안녕하세요, 어머니. 고수가 많이 가져오셨네. 귀한 건 주실.
그냥 그건 저 따로.
뭐, 이건 뭐지, 어머니?
맛이요.
아, 마 심으려고? 마.
이거 2만 원 받아야 되는데 내가 15,000원 싼 거야.
해바라기도 있네, 해바라기 씨. 해바라기 씨도 있고, 대파도 있고.
돈 내시래요?
이야, 오늘 무, 쪽파, 안녕하세요, 어머니. 마늘, 다 김장용, 이거 채소거리만 많네요. 이제 김장철이 다가왔습니다. 진안은 지금 이제 김장이 지금부터 시작해서 이번 달 말까지 계속 김장이 주말마다 아마 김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마늘이 좋네. 마늘 이게 마늘 얼마요, 어머니?
5만 원.
5만 원씩.
이렇게 3만 원.
아, 3만 원에서 5만 원까지 있습니다. 오늘 마늘이 많이 나왔습니다. 이건 6만 원짜리요? 와, 이건 좋은 거네요. 상품. 최상품. 마늘. 마늘 팔아요, 어머니. 마늘 많이 팔았어요?
안 팔려요.
왜 안 팔아? 이제 김장 때가 됐으니까 많이 사가야 된.
아, 기다 한 장보다 안 팔려.
그래요?
오늘 일요일이지.
예. 진안 5일장 풍경입니다.
이야, 이 가을에 상추가 귀한 건데 상추가 이렇게 많네. 상추도 있고 토란도 이렇게 다 일일이 깎았네. 아유, 고생하셨네. 예. 진안 오일장 풍경입니다. 맛있게 잡수세요. 예. 뭐 시켰대요? 맛있게 잡수세요. 아이고, 그 순대?
갈비탕.
아, 갈비탕.
갈비탕.
아니, 돈 많이 벌었는가 보네. 갈비탕 드시게. 예. 하여튼, 많이 잡수시고 힘내시고, 오늘 대박 나십시오. 무도 가져오시고, 사과가 아직까지 있네. 사과.
사과가 안 이뻐.
예. 사과 지금도 많아요?
무농이요, 무농사과. 아, 무기농 사과.
아, 그래요? 또 여기도 고수, 생강, 토란 또 다 깔으셨네, 어머니. 깔끔하시게 깔으셨네. 토란. 야, 여기도 단감 한 자루에 15,000원. 단감이 많이 나오네, 단감. 대봉시. 대봉시는 2만원씩. 좋네. 감야. 감이 이게 이제 시간 되면, 홍시가 되면은 아주 맛있습니다. 영지도 있고요. 말굽버섯도 있고. 이건 토종 생강인가요? 예. 이게 생긴 것은 적어도 이런 것이 맛있어요. 토종 생강. 이게 10,000원이 어머니 그래가지고? 예, 10,000원씩.
옛날 토종이라.
이게 딱 보니까 옛날 것 같아. 예. 무도 있고요. 오늘 토란이 많이 나서 토란 여기 몸에 좋습니다. 이거 들깨 갈아서 국 끓이고 소고기도 좀 넣고 하면 아주 맛있습니다. 또 토종 미꾸라지, 통발로 잡은 토종 미꾸라지도 있네. 네, 여기는 각종 밑반찬. 요즘 이제 또 김장철에 새우젓도 있고요. 새우젓 15,000원 좋네. 새우젓, 뭐 오징어 젓, 갈치 속젓, 뭐 다 있네요. 낙지 젓갈도 있고요. 또 어리굴젓도 있고 많습니다. 밑반찬용. 또 꽃게무침, 게장도 있고요.
이게 여사님 여기 들어서 그래요.
입맛 없으신 우리 어르신들 여기서 예,
보이잖아. 2kg요.
젓갈류 사다가 드시면 아주 맛있을 것 같네요.
예. 서울 속일도 없고.
야, 여기도 배추가 많네요. 배추, 무, 양파, 쪽파. 안녕하세요. 김장철이 다가왔네요. 미나리는 한 달에 7,000원씩 팔고 있고요. 돌산갓도 있고 많습니다. 생강도 있고요. 당근, 또 김장할 때 당근도 필요합니다. 당근, 쪽파 뭐 다 나와 있습니다. 또 청각도, 예, 안녕하세요, 어머니. 예, 이제 김장철이네. 이게 또 깐마늘, 또 마늘도 필요합니다. 양념 만들려면, 김장 할 때 양념 속 만들려면 깐마늘 다 있고, 여기에 또 깐 쪽파도 있고 다 있습니다. 당근까지, 당근, 미나리, 돌산갓, 배추무 다 있네요. 그리고 뭐 새우젓, 젓갈 다 있으니까 진안 장날 오셔가지고 미리미리 준비하셔가지고 예, 김장 하셨으면 좋겠네요. 안녕하십니까, 어머니.
예.
아이고, 무랑 또 심으셨네.
그러면 많이 심었어.
무, 예, 무가 좋네.
5봉다리 심었어.
아이고, 많이도 심었네.
벌떼기를 다 심었지.
예.
그래갖고
그러니까 어머니 하여튼 대단해.
여태 잘 팔아.
그러니까 대단하셔요. 직접 농사져갖고 우리 어머님.
농사 아직 농약 한 방울 안 있어도 벌레도 안 먹었어.
예, 그러니까요.
깡치도 안 베고.
예, 그러니까 좋네. 깨끗하고 좋네. 예, 우리 어머님이 직접 예, 농사지은 요 무입니다.
나는 한 것이 농약을 안 해요.
예, 예.
일절 안 해.
또 탱자도 있네.
혼자 따왔어 어제보다.
이야. 아, 어제 또 따온 거예요?
예.
예, 아이고. 탱자가 이게 없는데 귀한데. 그러니까 이렇게 한 자루 얼마예요?
귀한데 나는 따왔지. 하나에 그냥 25,000원 받.
25,000원.
핫파는 받아야 돼 25,000원.
예, 25,000원. 요거 우리 어렸을 때 그냥 그 가시 찔리면서 따먹었는데요. 귤 대신. 시커먹어.
이제 두드리기 난 뒤 좋아 저게.
두드러기란데, 예, 또 가렵고, 예.
이 근질한 병. 이제 기관지 안 좋은 사람들.
기관지 안 좋으신 분도 좋고, 예. 이 약재로 씁니다. 이게 진안 산골 탱자입니다.
예.
탱자. 탱자 이거 꼭 사셔서,
한 사람이 10만 원어치 사갔어.
아, 필요하신 분들은 꼭 사가셔야 돼요, 여기서. 예. 하여튼 오늘 어머니 다 파시고 가시고, 예, 재수 좋으세요.
예, 감사해요.
예, 예. 아이고, 여기도 팥인가요, 아버님 이게? 팥, 아, 팥을 이렇게 농사를 잘 지었네. 2만 원? 예, 2만 원. 2만 원.
이 어머니. 안녕하세요, 아버님. 아니, 머루가 지금도 있어요? 야, 아따. 그때 그 다 팔았잖아. 팔았는데 또 따오신 거예요? 이야, 머루가 좋네. 산머루. 이 귀한 건데. 예. 야, 이거 진짜 맛있는데. 울음이랑 다리랑 이 참 머루랑 산에서 우리 배고플 때 맹감도 따먹고 다 그랬는데. 야, 이건 진짜, 이건 지금은 약으로 먹어야 합니다. 약. 머루. 또 저기도 있고 더덕도 있고 밤도 있고 그냥 이거 들깨인가요?
참깨.
참깨, 아, 참깨가루. 참깨 하얀 거 참깨. 아, 오늘 아버님이 몸에 좋은 거 다 가져왔네. 까지도 이제 끝물이네. 까지가 없는데.
까지 이제 없어.
예, 마지막입니다. 까지. 호박. 아, 호박 고구마. 진한 고구마. 고구마는 얼마씩 파는 거예요, 어머니?
3만 원.
3만원, 20kg?
10kg.
10kg에 3만원이요? 예. 10kg 한 박스에 3만원씩. 아따, 무가 크네. 무용사 잘 셨네, 어머니. 무도 있고, 대추도 있고. 오늘 많습니다. 안녕하세요. 무를 이렇게 다 깎았네, 또. 바로 그냥 그 고춧가루 넣고 액젓 넣고 그냥 버무리면 되겠네.
그렇죠.
예, 요거 그냥 바로 먹으면 맛있겠네요.
된장하고 돼요.
예, 요 또 이제 무청은 또 시래기 삶아가지고 또 이제 된장 넣고 국 끓이면 아주 맛있습니다. 고수도 있고, 아이고, 대파. 배추가 2만 원이 어머니? 배추 6개 2만 원. 알이 크고 좋네요. 올해 배추가 그냥 다 흉작해가지고 비가 와서 다 썩었는데 이렇게 또, 야, 알이 찼네 이게. 무도 있고요. 이 얼갈이 배추네 어머니? 얼갈이 배추. 이런 거 얼마씩이요? 5,000원? 아, 주는 대로 받아요. 대파도 이렇게 좋네. 더덕도 있고요. 도라지도 있고. 배추가 속이 좋네. 이야, 배추가 알이 찼네 어머니 이렇게. 아, 저 농사 잘 졌네. 배추 진안 고랭지 배추입니다.
진안배추, 청국장도 있고요. 진안장날 5일장 여러분 구경 오시기 바랍니다. 매월 4일과 9일은 진안 5일장입니다. 진안산골 고랭지 5일장 여러분 구경 오셔서 김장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어머니 맛있게 드시고요. 예, 대박 나십시오. 진안 5일장 풍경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따, 이제 오늘 과일들이 풍년이네요. 귤도 나오고 대봉시 단감 나와서 아주 그냥 울긋불긋 꽃이 폈습니다. 보기만 해도 그냥 든든하네요. 이쁜 꽃들이 폈습니다. 대봉시, 단감, 홍시. 와, 단감도 있고요. 배도 있고 또 돌배입니다. 돌배. 예, 기관지에 좋은 돌배도 있고요. 많이 파십시오.
네.
감이 그냥 풍년이네. 한 망에 얼마씩인가요?
한 방에 10,000원이?
10,000원씩이야. 10,000원씩. 푸짐하게 되네. 10,000원의 행복입니다. 요거 가을에는 비타민도 많고 그래서 감기 예방에 좋은 이 감입니다. 단감. 한 망에 10,000원씩.
예.
사과도 있고 또 감귤도 벌써 나왔네요. 아따.
가을에는 풍성하게 많이 나와요.
예, 보기만 해도 푸짐합니다. 많이 파시고 대박 나십시오. 예.
예.
와, 또 여긴 청포도. 내 고장 7월은 청포도가 아니라 이건 샤인머스켓이죠?
샤인이 아니고 망고예요, 망고. 망고도 포도 보면서 샤인이라고 그래.
이거 망고다고? 이거 샤인머스켓이지.
망고 포도래요. 예?
아, 망고 포도라고 그래, 이거 포도?
이 포도는 뭔지 알아요?
몰라요.
레드 클라렛이래요, 레드 클라렛.
아, 네, 그래요? 아, 그냥 포도가 아니네. 레드 클라리넷.
똑같네?
요건 망고 포도?
예?
아, 예.
망고 맛이 난다고 먹어봐요, 먹어봐.
망고 맛. 예, 이거 한번 사장님이 주는데,
먹어봐야 맛을 알죠. 예? 먹어봐야 맛을 알죠. <laughs>
망고 포도는구나, 이게. 저는 그냥 샤인머스켓인 줄 알았더니, 이거 망고포도 요렇게 하고 이제 10,000원씩인가요?
예, 다섯 통에 10,000원이요.
거저네, 거저.
어디가 10,000원이래요?
요거 포도. 파가.
이거 한 바구니?
어.
이렇게 싸?
팍팍 싸. 요게 오늘 한가해.
놀 때도 있어야죠. 맨날 이러면 떼돈 번다고 그래요.
<laughs> 그래요. 여기는 또 각종 만물상 코너입니다. 각종 만물상 골동품 팔고 있습니다. 여기 부처님도 계시네요. 많이 파십시오. 갓이 좋네. 갓 한 단에 7,000원. 야, 쪽파도 있고, 쪽파 10,000원. 쪽파가 단이 크네요. 생강 또 1kg 7,000원.
3kg 2만 원.
3kg는 20,000원. 예, 아따, 좋습니다. 김장 준비를 이제 해야 됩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배추가 좋네. 안녕하세요. 예, 배추 박사님.
어떤 게 1,000원?
뭐요? 이게 작은 건 1,000원, 이건 큰 건 1,500원. 이런 거.
무도 팔고, 배추.
하나씩 낱개로. 그게 1,000원짜리 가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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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거 좀. 큰 거, 큰 거. 그런 거.
직접 우리 농민이 농사 지어가지고, 예, 차로 실어 와서 이렇게 지금 팔고 있습니다.